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동짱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앵그리버드 2 오늘의 도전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전 실패할 때가 엄청 많거든요. 도전 실패할 때가 아주 많아요. 한 번쯤 성공했는데, 아니 얼마 전에 성공했거든요. 오늘은 실패했어요. 아니 오늘 실패한 게 아니라 실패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비눗방울 발사! 명중! 이렇게 간다! 폭탄을 발사! 그렇지! 네, 다음 넘어갑니다. 이걸 넘어뜨려야 하나? 넘어뜨려야겠어. 발사! 여호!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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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발사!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그럼 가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2개 레벨 넣었다! 2개 레벨 남았습니다, 여러분. 도전은 실패할 때가 엄청 많거든요. 엄청 슬펐어요, 저는. 네, 오늘은 진짜 다 깨보도록 할 거예요. 하지만 한 번쯤은 깬 적 있으나 어제 영상 안 찍을 때 깼거든요. 오늘 피기테일즈를 왜 몇 번째 안 올리고 있을까? 아휴, 오늘 진짜 피기테일즈를 왜 몇 번째로 안 올리고 있는 거죠? 아휴, 그냥 해야지 뭐. 발사. 오, 이렇게 해볼까? 발사. 유후! 오, 잘 먹힌다, 잘 먹혀. 아, 진짜. 이렇게 발사시켜볼까? 오, 성공이다, 드디어! 간다! 네, 이번도 진짜 성공해보려고 할 거예요. 네, 이건도 발사! 조준, 폭탄 발사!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번 척을 발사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을 발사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무슨 터트 있었는데. 아, 짜증나, 진짜. 발사! 그렇지! 아, 진짜. 오, 스텔라로 해볼까? 스텔라로 해봐야겠어. 스텔라 발사! 야! 근데 더 신기한 것은 앵그리버드 더 무비에서 스텔라가 비눗방울 능력을 쓰지 않고 재주를 부리면서 공격하는데요. 성을. 재주를 부리면서 공격하는 앵그리버드는 스텔라밖에 없는 것 같아. 더 무비에서는. 게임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고. 네, 이번에 진짜 깨보도록 하겠어. 진짜 깰 거야, 이번에도. 간다, 그럼. 조준 발사! 유후!
아, 더 이상 못 참아. 또 실패야. 또 실패네. 오, 성공인가? 스트라이크! 다음 스테이지 넘어갑니다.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다. 뭐야? 아, 왜 안 떠? 아, 진짜. 안 뜨고 뭐해? 오, 망치 간다. 그렇지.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펑. 좋아. 진짜 깨버릴 거야, 이번에도. 절대 질 순 없지? 나도 절대 질 순 없지. 어딨어? 허, 이렇게나 어려워? 간다. 펑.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발사. 여기 눈싸움 돼지가 저를 골리고 있어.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거 발사시켜볼까? 조준, 발사! 그렇지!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오, 그렇지! 이제 성공할 것 같아. 뭔가 잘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잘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발사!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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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후후후, 쌤통이다. 오늘 도전 완료! 잘했어요. 네, 그럼 오늘 피기테일즈 영상, 아니, 피기테일즈 더빙 영상도 올라갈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오, 이벤트 코인. 이벤트 코인, 황금오리, 보너스 레드 카드, 블랙펄.